안녕하세요. 우쿨사랑 처음 우크렐레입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어, C 코드, F 코드, G7 코드 연습 좀 해보셨나요? 어, 오늘도 C, F, G7 코드가 나오는 어, 노래를 연주하면서 연습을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리듬을 지금 보이시는 이 리듬으로 연주를 하려고 합니다. 네. 리듬을 보시고 네, 아, 이렇게 연주하는 거구나 하고, 어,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. 네, 첫 번째 박자는 다운, 두 번째 다운, 어, 세 번째 다운, 어, 네 번째 다운, 어. 연결시키면 다운, 다운 업, 다운, 업, 다운, 업, 다운, 네, 오늘은 이렇게 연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C 코드 한번 잡아보실까요? 네, 1번 줄3 플랫을 꼭 눌러주면 C 코드가 됩니다. F 코드 볼까요? 네. 잘하셨습니다. 이게 F 코드 되죠? 여기서 G7 가보겠습니다. 이 플랫 한칸 내리고, 1번 줄 눌러주면 G7 코드가 됩니다. 여기 공간이 좀 있어, 아, 소리가 좀 깨끗하게 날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손가락은 지판 위에서 까치발을 띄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. G7을 잡고 띄었다가, 다시 잡고 띄었다가, 이렇게 좀 반복을 하시고, 어, 그리고 C, F, G7, C, F, G7. 여어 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, 이게잘 되면 C 코드에서 G7 바로 가보시고, 또 C, G7, C, G7. 이렇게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. 네. 그러면, 어, 오늘 연습할 리듬으로 C, FG7을 한마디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오늘 연습곡 누이에 맞춰서 이 리듬으로 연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리듬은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넷. 속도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해보시고 어, 또 새로운 리듬과 어, 연, 함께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쿨 사람, 처음 우쿨을 내었습니다.